외동딸인데 엄마 휴대폰엔 딸이 세 명이었어요. 친정엄마가 편찮으셔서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. 엄마가 화장실 가시면서
미용실 번호 좀 찾아놔줘.
하시며 휴대폰을 제게 건네셨어요. 그런데 연락처를 보다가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. 딸, 딸 이, 딸 삼. 저는 외동딸이거든요. 딸은 제 번호였어요. 근데 다른 둘은 누구지? 궁금해서 눌러봤어요. 딸 이는 옆집 아주머니, 딸 삼은 동네 미용실 원장님이었어요. 뒤를 돌아보니 엄마가 조용히 웃고 계시더라고요.
내가 서울 가면 연락 뜸하잖아. 그래서 허전할 때 대신 전화할 사람들을 딸로 저장했지.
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턱 막히더라고요. 엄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어요. 그날 이후로 매일 먼저 전화드리며 안부를 챙기고 있어요. 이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알았다면 좋았을 텐데요. 여러분도 떠오르는 분이 있다면 한번 연락드려보세요.